다시 왔습니다. 그래서 앞 글자는 존재, 뒷글자는 관계니까 사람들 봤을 때 이름이 영미면 앞 글자는 영이니까 굉장히 원활하고 소통하는데 미니까 받침이 없으니까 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자기 고집대로 가요. 그래서 뒷글자에 받침이 없는 경우가 관계가 많진 않고 자기 끌고 간다는 뜻이에요. 밀당을 안 하니까. 양모음은 땅을 기준으로 보면 글자가 보이잖아요. 위가 요 앞에 보이죠. 그래서 자기 의사표현이 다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외향적이라는 뜻이고, 우유는 보면 밑으로 숨겨져 있으니까 오픈이 안 되니까 내성적이라는 뜻이에요. 아야 우유도 똑같고요. 그래서 이름을 지을 때 의인은 앞에가 예를 들어 영미면 중모음이잖아요. 그러면 영일 때 의여가 음모음이고 아야가 양모음이니까 이게 음모음이면 이게 중모음이 양으로 바꿔서 조화를 이룬다는 뜻이에요. 같은 뜻이 아니고. 그래서 지금 여기 써놨죠? 음양을 하나씩 더 짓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여기도 계시는데 그런 분들이 복모음, 에, 에, 예 이런 이름이 있잖아요. 그럼 이런 분들은 생각을 해보세요. 글자가 미 하나 되는데 애가 되면 옹벽이 굉장히 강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구성의 저기 아우성 알죠? 아우성. 구성애가 자기가 지난 과거의 창피한 일을 다 하면서도 다 반대했었어요. 그래도 자기는 세상을 밝게 한답시고 그래 갔고, 지금 죽은 연인 김영애도 그런 것처럼 이 애라는 이름이 들어가면 일반적인 사람들로 봤을 때는 뭐라 어떻게 표현해야 되나, 그냥 낯두껍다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눈치 안 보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한다는 거죠. 근데 너무 피해준다는 뜻이 아니라 내 스스로가 삭힘을 수렴 못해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계시죠? 애 들어가는 분도 계시는데 애라는 이름 자체가 외풍이 들어도 두 겹을 막으니까 쉽게 말해서 귀가 안 들린다는 뜻이에요, 이 이름들은. 그래서 이런 분들은 거래처 할 때 이게 top-down으로 밀고 당기고 하는 것 자체가 안 돼요. 그냥 소식 그대로만 딱 가는 거예요.
자, 두 글자를 조합을 하면 이제 여기부터는 머리를 좀 생각하셔야 돼요. 기역, 니은이 보면 미음이 된다는 뜻이 뭔가 하면 두 글자의 받침이 있잖아요. 그러면 예를 드는 거예요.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혁, 준. 반대로요. 진, 석. 이렇게 했다고 치면 <clears throat> 이쪽으로 보세요. 보도를. 기역, 니은, 기역, 니은 합치니까 똑같이 미음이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표현하냐면 완벽을 추구하는 스타일이에요. 크고 작고에 따라서 자기 나름대로 틀이 딱 짜이는 걸 좋아하는데 기역, 니은과 니은의 차이 여러분들 저한테 배웠으니까 이게 존재고 이게 관계예요. 그러면 혁준원, 예를 들자면 이해를 시켜서 혁준원, 나한테는 고집이 세고 대인관계 잘하니까 완벽주의인데 사람들을 잘 살살살 녹인다는 뜻이고, 진석은 반대로 나한테는 굉장히 치밀하고 기획적인데 대인관계 푹 찌르는 거니까 이 이름은 남이랑 대화를 잘 안 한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름은 자기 사업을 해야 되는 거고, 이 이름은 다 사람들과 같이 하는 영업을 해야 되는 맞는다는 뜻이에요. 이게 첫 글자가 존재, 관계니까 존재에서 고집스럽고 관계에서는 미꾸라지니까 완벽주의자에게 잘 하겠죠. 반대로 진석은 나한테서는 기억이 잘하는데 대인관계에서 푹 찔러버리니까 존재고 관계니까 영업보다는 자기 사업, 자기 개인 사업을 하는 게 맞다는 뜻이죠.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제 지금까지는 논리 이론이었다고 치면 이제 지금부터 현실로 와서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해하시죠? 기역, 니은 미음이 되는데 앞에 기역이 오면 관계 잘한다는 뜻이고 뒤에 기역이 오면 니은 기역이 되면 자기 관리는 잘하는데 많은 사람 상대하지 않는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자, 이걸 아까 설명드렸죠? 이응이 앞에 오면 자신에게 너그러우니 매사가 긍정적이고 낙관적인데 이응이 뒤에 오면 관계가 너그러우니까 많은 관계를 맺는 대신에 관계가 많으니까 스트레스를 많이 받겠죠. 그래서 실제로 보면 진명 그런 것처럼 현경 이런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거예요, 실제로.
자, 두 번째 한 번 더 갑니다. 두 번째 조합. 이영이 앞이고 니영이 뒤면 머리 회전이 민첩하고 수의 능에 널머리가 복잡하다. 그래서 약물 중독 가능성이 많다. 왜? 맨날 복잡하게 사니까. 김성민 누군지 아시죠? 죽었죠? 연예인. 조용히 있다가 약물 먹고 죽었죠? 이성진은 잘 나가던 가수였잖아요. 그래도 마약 먹고 지금 정지됐죠. 신정환도 컨트리 꽂고, 김동훈이 누군가 하면 우리나라에서 정신분석학에 가장 뛰어난 좀 사이코 같은 사람이 머리 꼭 있어요. 김정훈 교수라고. 유병언은 죽었다 그러는데 죽었는지 모르는 사람, 그 세월호 그쪽 관련된 거죠. 박영준은 누군가 하면 그 이명박 때 국무조정실장 했던 사람인데 실제로 자기는 차관급밖에 안 하는데 머리를 써갖고 자기 라인을 형성하고 영포라인을 형성하고 잘 모르시겠지만 온 정권을 좌지우지했어요. 이게 저 앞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잠깐만요. 여기 보면 잠깐 보실래요? 다 이영 이영 들어가요. 이 사람들이 실제로 다 수에 능하다는 뜻이에요. 실제로 앞 글자 이영, 뒷 글자 니영. 왜 제가 여기 있는가 하면 관계문 따지니까 뒷글자 때문에 여기 넣는데 실제로 받침이 이영 니은이면 꾀돌이에요. 꾀돌이. 꾀. 여기도 이영 니은 계신 분 있는데 꾀돌이입니다. 꾀돌이. 그리고 끝에 리을이 오면 아까 말씀드렸죠. 소심하고 결단력 부족으로 생각이 많아 일을 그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자, 그 다음 보시면 정주영, 김우중, 김대중 다 아시는 분이죠. 앞글자의 무받침이니까 밀당 안 하죠. 그래서 자존감이 굉장히 강하고 뚝심 있는 거예요. 뒷글자에는 아까 이영이라고 그랬죠. 이영 들어가니까 원활한 대인관계로 목표를 달성했으리라 생각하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할 수 없으니까. 근데 실제로 보면 이 논리를 치면 앞 글자에 받침이 없으니까 자기 뚝심을 딱 갖고 존재는 관계는 잘 주무르는 것 같다는 뜻이 되는 거죠. 실제로 보면.